손목에는 여러 개의 힘줄이 지난다. 이 힘줄들은 손가락까지 연결되어 손의 동작을 가능하게 해준다. 특히 손목의 엄지 쪽에는 엄지손가락을 들어 올리고 벌릴 때 쓰는 힘줄이 있는데 이 힘줄을 감싼 얇은 막을 건초라 한다. 엄지손가락을 들어 올리고 벌리는 힘줄에 과한 자극이 반복되면 건초에 염증이 생긴다. 이에 따라 주변 압력이 높아지면서 손목 건초염이 심해지는데 이를 드퀘르벵병이라 한다. 엄지손가락을 들어 올리는 힘줄과 힘줄을 감싸고 있는 건초에 염증이 생긴 드퀘르벵병. 수술은 2mm씩 두 군데를 절개해 이루어진다. 한쪽에는 관절 내시경을, 한쪽엔 수술 도구를 넣은 후 내시경을 보면서 손목을 둘러싸고 있는 신전지대라는 인대를 절개한다. 압박받던 힘줄이 풀리게 되면 증상은 호전된다.